가장 큰 소원이 무엇이냐면, 아들아, 나를 성전에 좀 데려다다오. 내가 그게 나의 가장 소원이다. 성전에 한번 오는 걸 너무너무 소원했어요. 그래서 그 성전에 와서 앉으니까 기도가 되는데 그들의 기도가 끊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장들이, 아이고 이제 됐습니다. 시간 되게 다른 분이 오셔야 되기 때문에 이제 나가셔야 됩니다. 아이고 제가 한 십 분만 안 될까요? 한 십 분만 좀 하도록 좀 해주세요. 제가 좀 우리 아버지께 십 분만 더 기도하고 싶어요. 그냥 안 되는데, 그냥 안 된다고 하니까 제가 그러면 양 세 마리 드릴게요. 그래서 양 세 마리 드리고 십 분을 더 예배하는 거야. 십 분. 십 분 더 예배 드리는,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분이 또 들어와서 기도합니다. 또 기도 막 합니다. 시간 됐다고 가라고 하는 거예요. 시간만 되면 가야 돼. 왜? 저 뒤에 어디에 매일같이 줄 서 있기 때문에. 기도하는 사람들이 줄 서 있어요. 우리 교회는 내가 지금까지 목회하면서, 제가 대구에서 안산에서 여기서 제가 목회하자면요, 아주 기도 때문에 줄 서가지고 있는 사람 한 번도 못 봤어요. 제가 서울에 기도원에 가서도 설교하는 데 가서 혹시, 혹시 목사님들 교회 혹시 기도 때문에 혹시 줄 서 있는 분이 있습니까? 한 번도 없다는 거야. 한 번도 없어. 그런데 이 교회는요, 전부 마지막 쳐서 전부 다 기도 한번 하는데 그 시간에 대해서 가라고 하니까 저는 조금만 더 하면 안 될까요? 조금만 더 하면 안 될까요? 하던 이 성전은 내가 이제 마지막으로 내가 이 성전을 내가 언제 볼 거냐? 내가 오늘 이제 가면 나는 죽을 텐데, 내 인생 마감해야 될 텐데 내가 조금 더 기도하면 안 될까요? 그런 성전에 그렇게 기도하던 그 많은 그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 그 성도들은요, 하나님께서 그 성전을 통해 기도하는 그 자들에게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역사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그것 때문에 그 백성들이 응답받았다는 것입니다.
아멘.
문제가 다 해결받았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럼 여러분도 기도해야 될까 안 해야 될까요?
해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해야 됩니다.
좀 줄 섰으면 좋겠어. 밖에서 제가 또, 아이고 집사님 이제 다 됐어요. 시간 다 됐으면 좀 나가시고, 아이고 목사님 제가 한 시간, 한 시간 그러면 양 한 몇 마리 가져오세요. 이러면 저도 좋은데 그럴 일이 없어요. 교회는 매일같이 텅텅 비어 있어요. 우리 교회뿐 아니고 온 전국 교회가 다 텅텅텅텅 비어 있어요.
기도를 안 한다 이 말이에요. 기도를 안 해야 응답 못 받지. 기도 안 해야 문제가 해결 안 되지. 기도 안 해야 남편이 맨날 속썩이지. 기도해보세요. 남편 꼼짝 못합니다. 남편이 막 아내한테 막 좋아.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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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 제발 여보 여보. 기도 안 하니까 씨 이러다가도 기도하면 막 아유 여보 꼼짝 못하는 거야. 예? 성령이 그 남편 마음 꽉 잡고 있는데 어디에 어디에 그럽니까? 그래 여러분 잘 생각해보세요. 내가 기도할 때는 남편이 잘 말 잘, 말 잘 듣고 너무 잘해줬고 사랑해주던데 기도 안 하니까 아유 나 아유 기도해야지. 이런 성도를 저는 너무나 많이 봤어요. 목사님 진짜 이상하대요. 기도 안 하니까 남편이요 제 위에 막 맨날 올라와서 죽인다 하는 거야. 그러지만 나중에 기도하니까 꼼짝 못하고 완전히 막 저 앞에 막 새색시처럼 막 저를 막 받들고 제가 공주다. 그냥 자기 보고 공주대. 그렇게 못생긴 사람 뭐 공주대. 막 최고로 미인이고 최고로 잘생기고 모든 게 최고가 다 들어간대. 우리 아내가 최고로 음식 잘 만들고 최고로 목사님도 우리 아내가 최고로 잘합니다. 그럴 때마다 야 그렇지. 기도하는 사람에게는요 남편의 그 모든 성품까지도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요.
아멘.
기도 안 하니까 남편이 뻘떡뻘떡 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시간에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은 기도하십시오.
아멘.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가정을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예? 남편을 위해서, 아내를 위해서, 이 교회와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이제 이 나라 민족도 통일돼야 됩니다. 저 북한 정권요 어떻게 해요?
아멘.
이제 하고 민주주의 사회로 하나의 민족이 통일돼서 우리가 함께 정말 우리가 저 우리가 백두산에 가고 금강산에 가고 같이 이렇게 교회가 세워지고 같이 우리 모든 형제 자매들이 다 만나야 되고 같은 이 모든 사회가 돼야 되지 않습니까?
아멘.
그걸 하려면 무엇이 필요하다고요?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아멘.
한국교회 기도에 불이 꺼져버리니까, 교회에 불이 꺼지니까 이 세상 사회도 불이 꺼지는 거예요. 교회가 불 붙으면요, 이 사회는 뭐라고요? 환하게 빛이 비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만큼 주님은 뭐라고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이제 우리에게 줄 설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마음대로 오셔가지고 여기서 혼자서 막 누워서 막 혼자서 댕글댕글 굴러가면서 기도해도 옆에 부딪힐 분 한 번도 없습니다.
진짜 옛날 우리 믿음의 조상들, 어르신들요, 교회에서 기도할 때 떼굴떼굴떼굴 굴러요. 막. 불을 받아놓으니까 뜨거우니까 자기도 모르게 떼굴떼굴 여기 굴렀다가 여기 굴렀다가 왔다가 여러분 막 굴렀다 왔다 이와. 그래 여러분 얼마나 기도하는 맛이 재미가 있겠어요. 여러분도 그런 재미를 좀 느껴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재미가 없으니까, 예? 재미를 좀 재미, 재미가 들도록 여러분 자꾸 자꾸 기도하다 보면 재미가 붙어요. 뭐든지 뭘 자꾸 해봐야 재미가 붙지. 기도가 이만큼 중요하다겠어요. 그 다음에 이 교회의 성전은 바로 구령에 쓰입니다. 이 구령에 쓰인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바로 교회는 어떤 집이라고요? 말씀의 집이에요. 기도의 집이에요. 그리고 생명을 구원하기 위한 복음 운동의 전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이 뭐라고요? 복음의 전진기지가 되어야 됩니다. 이곳을 통해서 수많은 영혼들이 이곳에 와서 여러분 구원받고 이곳에 세례를 받고 그리고 이 예배 속에 은혜 받잖아요.
아멘. 아멘.
좋으세요? 안 좋으세요?
좋습니다.
우리 안나는 따봉이에요. 예수 믿다가 이렇게 신앙생활 하다가 저 천국 가보세요. 네가 네 종 잘 만나서 네 그 종이 그래도 한국에서 그래도 내 마음을 제일 잘 읽고 내 마음의 뜻을 가장 잘 전달하는 그런 종이야. 그 말을 하는지 안 보세요. 그 종의 말을 잘 들었는 사람들은요, 뭐라고요? 오늘 이 면류관을 많이 서게해서 그래, 네 내 종 말 잘 들었지. 잘 들은 대가가 바로 이거다. 그래서 면류관을 뭐라고요? 세워 씌워줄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곳은 복음의 전진 기지인 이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성전은 바로 예배하는 데만 사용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성전을 가리켜 뭐라고 말하죠? 옛날에는 예배당이라고 했어요. 예배당이라 하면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무엇이라고요? 장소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 구약의 하나님은 지성소에 계셨습니다. 그리고 양의 피를 받으셨습니다. 소의 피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을 통해서 그 예배가 형성됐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예배는 일대일입니다. 그런데 지금 신약은 하나님은 누구든지 누구든지 아무리 많아도 아무리 많은 사람이 들어와도 상관없다는 것입니다. 일대일이 아닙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여러분 모두를 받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아멘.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입니다.
아멘.
이 피를 힘입고 네가 그 피를 받고 네가 그 피를 마시고 그 몸을 먹는 자들마다 오늘 이 예배할 수 있는 권한, 예배할 수 있는 귀한 기회를 내가 너에게 제공해 주었다고 했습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무엇이라고요? 예배인 것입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구 장 삼 절 보니까 나의 이름을 영영히 그곳에 두며 나의 눈과 나의 마음이 항상 거기 있으리라. 어디에 있다고요?
아멘.
성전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배의 중요성에는, 예배는 무엇과 관계있다고요? 바로 금면류관과 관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금면류관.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보니까 인자와 같은 이가 옆에 앉아 계시는데 가만히 보니까 이 머리에 무엇을 썼냐? 금면류관을 쓰고 있고, 이분이, 이분이 무엇을 들어냐면, 여러분 낫 아시죠? 벼벨 때 쓰는 낫을 딱 들고 있는데 보니까 어떤 천사가 어디에 들어가냐면 성전 안에 들어갔다 했어요. 성전 안에 들어갔다 나오면서 이 천사가 부르짖습니다. 뭐냐면 지금 다 익어서 거둘 때가 됐습니다. 거두십시오. 여러분 보세요. 이 낫은 어디에 사용해요? 예? 다 익었을 때. 이제 추수할 때, 여러분 지금 막 추수할 때 지금, 지금은 기계로 다 됐지만 옛날에는 전 뭐랬어요? 낫으로 다 벤 거예요. 하나는 낫으로 뱄어요. 여러분 익지도 않았는데 낫으로 벨까 안 벨까요? 안 베는 것입니다. 지금 익었는 사람에게 낫을 베는 거예요. 그 속에 와서 보니까 익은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배의 열정을 가지고, 예배 속에 이 예배의 중요성을 가지고, 그 예배 속에 그 예배가 완전히 무르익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낯을 댈 때가 됐다는 것입니다. 그런 성도가 돼야 됩니다.
아멘.
그런 성도가 돼야만 이 금면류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 한국교회는요, 예배가 무너져 버렸어요. 우리 교회도 예배가 무너졌어요. 솔직하게 예배가 무너졌다고요? 왠 줄 아십니까? 거의 구십 퍼센트는요, 구십 퍼센트는 그냥 주일 대예배밖에 몰라요. 그 마음속에 대예배밖에 없어요. 나는 대예배 갔다 오면 모든 게 다 끝났다. 일주일에 한 번씩 예배 드린 사람과 매일, 매일같이 새벽 예배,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예배 매일같이 드리는 그 성도들 누가 이겼을 것 같아요? 누구를 뵐 것 같아요? 여러분, 누구를 뵐 것 같아요? 예?
매일 예배드리는 사람.
왜 말씀 안 하십니까? 가슴이 찡합니까? 가슴이 막 그합니까? 가슴이 아프십니까? 그래도 가슴 아픈 양심이 있습니까? 한국교회가 바로 예배가 이렇게 죽었, 죽었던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예배 회복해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 가서 세상 일은 잘하시되 시간 내가지고 그 일은요 열심히 열심히 땀 버리고 여참을 가지고 열심히 일하시되, 근데 이 예배 시간 수요 예배 금요 예배는 왜 안 나오십니까? 그리고 왜 새벽 예배는 왜 안 나오시냐고요? 그 예배입니다. 진짜 영의 양식 지나는 거요. 제가 이 주일 낮 예배 안 드립니다. 새벽 예배 때 다 폭발, 새벽 예배 때 다 줍니다. 왜? 이거 갖는 이 영혼들이기 때문에. 예? 여러분 생각에는 다른 목사님도 모르겠어요. 주일 대예배 그거 준비한다고 땀 버리고 일주일 내내 준비하죠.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주일 예배요. 여러분 여기는요 익은 곡식이 별로 없습니다. 아셔야 됩니다. 진짜 익은 곡식 되려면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우리 매일같이 드리는 예배, 새벽 예배까지 참석해야 익은 곡식 돼야 그 영혼을 어떻게 낯설돼가지고 딱 끊어가, 딱, 딱 해서 추수해서 그 영혼이 다 주님과 같은 분이 옆에 있는 금멸관 쓰고 있죠. 그분이 금멸관 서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 금멸관 딱 드러내가지고 누가 해주려고요? 익은 사람에게 딱 씌워주려고 하는 거예요.
아멘.
제가 보면요 너무 한마디 말하면 진짜 이 마음이요 너무너무 아파고, 왜 우리 성도들은 왜 못 깨달을까? 여러분의 영원교회 담임 목사는요 옛날 고등학교 때 천국 가서 보고 면류관 선거 보고 천국이 무엇인가를 다 보고 와서 여러분 가르쳐 주는데도 이걸 안 믿고 예배를 안 드리고, 예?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안 드리고 새벽 예배 안 드리고 잠만 쿨쿨 계속 잔다고 여러분 다 드리는 거 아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깨어나야 됩니다.
아멘.
정신 차려야 됩니다.
아멘.
주님께서는 낯설되고 별로 가는데 별게 없어요. 그러면 돼요, 안 돼요? 근데 여기 보니까 뭐라고 했어요? 다 익었다 했어요. 익은 사람이 있습니다. 이제 낫으로 벼십시오. 천사가 일러줬어요. 이제 익은 자 있다 이 말이에요. 나오는 사람마다 보고 아 이번은 베어야 되겠다. 딱 베어가지고 딱 면류관 씌워줘서 너는 정말 이 땅에서 네가 나를 위해 정말 그 영광 돌리고 네가 예배 속에 함께했던 그 모든 것 볼 때 너는 영광의 면류관, 네 금면류관을 받을 자격이 있다. 그래서 그 금면류관을 다 세워주는 거예요. 여러분 믿습니까?
아멘.
믿어지십니까?
아멘.
하나만 쓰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많이 써야 됩니다. 그 신랑을 만나기 위해서 그분 이 천지 모든 만물을 만드신 그분을 만나는데 그분은 우리의 신랑이신데 달랑 하나 서고, 아이고 우리 신랑 되신 우리 주님, 아이고 너무너무 감사하네요. 아이고 너무너무 좋으네요.
그런데 신랑은요, 어디를 볼까요? 네 개, 다섯 개 쓴 사람 보는 거야. 네 개 쓴, 아이고, 네가 최고다. 한 개짜리 그게 옆에서 앉아 입만 슉슉 대고 앉았는 그런 성도가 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예배가 회복돼야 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예배는 바로 뭐라고요? 금면류관과 관계 있어요. 제발 여러분, 지금 같은 이런 신앙에서 완전히 어떻게 해요? 탈피하십시오.
아멘.
이제 모든 예배가 다 중요한 것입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 년에 고작 한두 번 가는 그 예배, 그곳에 가서 그 성에 가서 눈물 흘리고, 그는 더 기도하고 싶은데도 가러 가니까 가야 될 그 처진 그런 교회에서 있던 그런 모습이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언제든지 이곳에 와서 예배 드리라. 한국교회요, 매일같이 예배 드리는 이곳에 복을 주니까 나라도 복을 받아요. 여러분, 자녀도 복을 받아요.
아멘.
앞으로 이 대한민국 보세요. 매일같이 예배 드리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이 대한민국밖에 없어요. 그리 우리 대한민국 앞으로 여러분, 저 중국을 능가하고 미국을 능가하고 한국이 세계 속에 일 위가 될까 안 될까요?
됩니다.
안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우리나라가 언제 옛날에 세계 십 위 안에 들어간 데 있어요? 근데 십 위 안에 들어가서 안 들어갔어요? 들어갔습니다. 이제는 일 위를 바라봅니다. 왜? 우리 민족이 복받을 민족이에요. 왜? 예배를 제일 많이 드리기 때문에.
아멘.
예배 드리는 곳에 복을 주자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예배 철저히 드리는 자들에게 복이 넘치도록 부어주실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금요일관을 위해서 예배가 회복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배가 회복되어야 됩니다. 이 종이 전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배가 회복하라고. 어떤 일에서도 예배가, 예배가 회복하라고. 네가 예배 드리는 그곳에 내가 임재하신다 했잖아요.
아멘.
그 귀한 예배가 계속해서 흘러 넘칠 때 여러분 발목까지 허리까지가 아니라 수용할 수 있는 이런 복을 주신다 이 말입니다.
아멘.
여러분 달랑 주일 낮 예배 한번 대놓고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수용할 수 있는 복을 주시고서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니는 그거 받을 자격이 못 된다. 네가 그거 받으려면 옆에 있는 성도를, 성도들 바라보아라. 저렇게 하기 때문에 저 자식들이 잘 되고, 여러분, 여러분 자녀들요, 부모가 새벽 예배 드리고 수요 예배 드리고 금 예배 다 드리는 이런, 이런 부모 있는 분들요, 진짜 부모에게 영양가 있는 거 다 해드려야 됩니다. 이 복이라는 것은 예수를 안 믿어도 자녀에게 복을 준다고 했어요. 그건 안 믿어도 상관없어요. 누구 때문에? 부모 때문에. 부모가 그렇게 예배를 잘 드리니까 그 자식들이 잘 되는 거예요.
시험 치면 합격하고 뭘 하면 승진하고 뭐든지 사업하면 잘 되는 거야. 그게 나중에 다 이걸 해부하고 보니까 부모가 새벽 기도에 기도하고, 예? 예배 때마다 정말 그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를 아버지가 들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자식들이 부모가 그런 부모 계시면 여러분 자 진짜 예 맛있는 거 해드려가지고 그렇게 해서 건강하게 만드셔가지고 오래 오랫동안 그렇게 해야만 그 자식들이요 어떻게 해요? 길이 길이 빛나고 어떻게 해요? 자자손손에게 하나님의 복을 부어주신다겠습니다.
아멘.
그런 복을 꼭 누릴 수 있기를 주 여러분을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지금 잘 된다고요? 여러분 지금 모든 거 다 잘 된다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내일 또 잘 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것을 위해서 여러분의 이 기도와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그 귀한 복이 계속해서 유지되고 그 복이 계속해서 더 많이 증가되고 더 많은 것으로 채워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라고요? 예배가 회복돼야 됩니다.
아멘.
회복돼야 된다고요?
아멘.
꼭 회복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 다섯 번째 이 성전은 하늘의 양식을 쌓아두는 곳간입니다. 그래서 성전은 말씀의 집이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생명 양식의 곳간입니다. 주린 영혼들에게 말씀의 양식을 배급하는 것이 바로 성전이 해야 될 일입니다. 특별히 자녀들에게 성경 말씀으로 교육한 일을 하는 것이 바로 어디라고요? 교회인 것입니다. 그럼 이 자녀를 이곳으로 보내줘야 됩니다. 보내주는 그 책임은 바로 부모에게 있는 것입니다. 부모는 이곳으로 보내기만 보내면 이곳에서 무엇을요? 하나님의 말씀을 교육시켜서 그 자녀도 복의 복을 받을 수 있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이 바로 어디라고요? 성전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전이 하늘 양식에 사두는 곳간에 이 곳간을 다 나눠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오는 자가 그 곳간에 있는 양식을 받아서 먹고서 그 양식 먹고 그 양식이 그, 그 자녀가 자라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 우리 주님께서는 내 집을 채우라 하셨습니다. 이 말은 생명의 양식을 많이 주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함께 이 성전을 많이 채웁시다. 여러분 자신부터, 내 자신부터 이 성전을 계속해서 채워서 그 체험을 통해 여러분 자자손손이 복을 받는 우리 영원교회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오늘 이 귀한 솔로몬의 성전이 곧 우리 영혼 성전 좀 있습니다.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아버지 깊이 깨닫게 해주시면서 말씀은 선포됐지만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한다면 그 말씀은 죽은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살아서 역사하는 말씀이 되려면 우리는 이 말씀을 깨닫고 이제 우리는 이 예배를 회복해야 됩니다.
아멘.
기도 회복해야 됩니다.
아멘.
아버지 꼭 되게 주시옵소서.
아멘.
다른 성전은 다 그럴지 모르지만 영원 성전만큼은 회복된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일어나게 해주소서.
아멘. 주님.
이 마음을 깨우쳐 주시면서 마음의 놀란 역사를 일으켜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이 성전을 통해 주의 영광이 가득하게 나리워 주신다겠습니다. 이곳에서 아버지여 그 귀한 주의 복의 물결이 아버지여 무릎까지 아니 허리까지 아니 이 물이 수용할 수 있는 이 놀라운 주의 복을 우리에게 부어주신다겠습니다. 이 복을 누리게 주시옵소서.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아버지 우린 예배가 회복돼야 됩니다. 예배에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